안녕하세요. 비코 선생님입니다. 지금부터 반복구조, 구구단, n단 출력하기를 함께 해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이해해 보겠습니다. 자연수 n이 주어질 때 n단의 구구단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문제입니다. 출력할 구구단의 단을 나타내는 자연수 n을 입력받으면 n단의 결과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이네요. 입력 예시와 출력 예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 예시 3입니다. 자, n이 3이라는 뜻이죠. 이렇게 3을 입력받으면 출력 예시에서는 3단을 출력해야 됩니다. 3 곱하기 1은 3, 3 곱하기 2는 6, 3 곱하기 3은 9, 3 곱하기 4는 12, 3 곱하기 5는 15, 3 곱하기 6은 18, 3 곱하기 7은 21, 3 곱하기 8은 24, 3 곱하기 9는 27까지 3 곱하기 1부터 3 곱하기 9까지 차례대로 출력하게 됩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반복문 for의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For 변수 in range, 시작값, 종료값, 증가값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보면 이렇게 4칸 들여쓰기 되어 있고 반복할 코드라고 표시되어 있죠. For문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for문을 써주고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이 코드가 반복이 되게 됩니다. 이때 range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에 적절한 숫자를 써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range 함수는 지정된 범위의 숫자를 생성하는 함수입니다. For 반복문은 이렇게 생성된 숫자를 하나씩 변수에 대입하며 들여쓰기한 코드를 실행하는 식으로 사용됩니다. I에 1부터 1씩 증가하며 값을 출력하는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For i in range 1, 101, 1 이라고 입력을 하면 시작값이 1이고 끝값이 101인데요. 중요한 것은 여기서 101은 출력되지 않는 것입니다. 즉 101이라고 쓰면 100까지 출력이 되는 그런 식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있는 이 1 같은 경우에는 증가하는 값이라고 했죠. 그래서 1부터 101까지 1씩 증가하면서 출력한다 라는 뜻으로 for i in range 1, 101, 1 그리고 print i를 입력하면 변수 i에 1부터 차례대로 숫자가 대입되기 때문에 1, 2, 3, 4, 5, 6, 7, 8, 9, 10, 점점점점점점 98, 99, 100까지 출력하는 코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론 문자열 formatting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F-string 방식이라고도 부르는데요. 문자열 앞에 F를 붙이고 문자열 안에서 중괄호를 사용하여 변수를 삽입합니다.
출력문과 주로 함께 사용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우리가 3 곱하기 4는 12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하고 싶잖아요. 그때 이렇게 문자열 formatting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변수 n에 3이 들어가고 i에 4가 들어가는 경우 이와 같은 식으로 print f 하고 이렇게 따옴표로 건 것을 보이죠. 자, 이렇게 f를 걸고 따옴표를 걸면 이제 이 안에 중괄호로 처리된 것은 변수로 삽입한다 라고 파이썬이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괄호 n 곱하기 중괄호 i는 중괄호 n 곱하기 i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 중괄호랑 n이 그대로 출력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이 n 자리에 3, i 자리에 4가 들어가서 3 곱하기 4는 12 이와 같은 식으로 출력이 되게 됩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C 언어 문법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알아볼 것은 표준 입출력입니다. Include standard input output header 라는 부분은 표준 입력 출력 라이브러리를 포함하게 하는 코드입니다. 이 코드를 통해 scanf와 printf 함수가 사용 가능해집니다. Scanf는 표준 입력으로 데이터를 읽어내는 함수입니다. Scanf %d %d 그리고 ampersand a, ampersand b는 정수 두 개를 입력받는 코드입니다. Scanf는 형식 지정자와 ampersand 변수로 이루어져 있답니다. 자, 그리고 printf는 출력을 하는 함수입니다. Printf 형식 지정자 그리고 변수를 입력받습니다. 자, 그 다음 예시를 보겠습니다. Printf %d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역슬래시 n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한 칸을 이렇게 줄바꿈을 한다는 뜻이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 i 값을 출력하고 그리고 한 칸 줄바꿈을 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C 언어 코드는 이 메인 함수라는 걸 사용합니다. 이 메인 함수는 프로그램의 시작점을 정의합니다. Int main이라고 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int 정수가 들어가죠. 그래서 반환값으로 0을 반환하면 프로그램이 성공적으로 종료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반복 구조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순서를 반복하기 위해 가장 널리 사용되는 구조입니다. 반복하며 증가하는 변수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for이라고 쓰고 이렇게 소괄호를 엽니다. 이 소괄호 안에는 초기값과 조건식 그리고 증감식이 들어가게 되고요. 뒤에 중괄호를 써주고 반복을 실행하고 싶은 코드를 집어넣습니다. 반복문 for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횟수만큼 반복할 때 주로 사용이 된다고 말을 했죠. For 소괄호 int i는 1, int i를 1로 초기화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i가 9보다 작거나 같은 동안만 이 for문 반복이 실행됩니다. 그리고 i++ i에 1씩만 더한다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printf는 %d 역슬래시 n i라고 이렇게 코드를 작동시키면 int i에 1부터 들어가기 때문에 1이 출력이 되고요. 그리고 i++니까 i에 1이 더해져서 2가 출력이 되고 또 3이 출력되고 4가 출력되고 9가 출력된 다음에 그 다음에 i는 1이 더해지면 그 다음에 10이 되니까 i에 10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i에 10이 들어가면 i는 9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조건을 만족하지 못하게 되므로 더 이상 반복이 실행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코드는 1, 2, 3, 4, 5, 6, 7, 8, 9를 출력하는 반복문 코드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알고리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을 입력받은 후 구구단의 결과를 1부터 9까지 출력하는 프로그램이죠. 구구단은 n 곱하기 i로 계산이 되며 i는 역시 마찬가지로 1부터 9까지 변화합니다. 그래서 for문을 이용하여 1부터 9까지 반복하면서 n 곱하기 i를 계산하고 형식에 맞게 출력해야 합니다. 출력 형식 기억하고 있나요? N, 여기서 제가 지금 말하는 n은 숫자가 아닙니다. 이 바로 그 변수입니다. N 곱하기 i는 n 곱하기 i의 결과, 이런 식으로 각 구구단의 항목을 하나씩 출력해야 됩니다. 3을 입력받으면 3 곱하기 1은 3, 3 곱하기 2는 6, 3 곱하기 3은 9부터 해서 3 곱하기 9는 27까지 출력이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파이썬 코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은 int input이라는 코드는 사용자로부터 구구단 n을 입력받습니다. 이 값을 이용해 구구단을 계산하고 출력합니다.
For I in range 1, 10은 i를 1부터 9까지 반복하면서 구구단의 각 항목을 계산하게 하는 코드입니다. 여기 코드를 자세히 보면 들여쓰기가 되어 있죠. 맞습니다. 이렇게 작성하면 이 print라는 명령어가 조건에 맞게 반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처음에 설명했을 때는 세 개의 변수가 입력이 됐었는데 이 세 번째 변수는 지금 생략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변수를 생략하면 증감값이 없어지기 때문에 증감값은 기본인 값인 1로 고정이 되게 됩니다. Print 괄호 열고 F formatting 그리고 이렇게 따옴표로 이렇게 묶어놨죠. 중괄호 n 곱하기 중괄호 i는 중괄호 n 곱하기 i, 중괄호 안에 있는 것을 변수로 취급하여 이렇게 변수값을 계산한 것을 형식에 맞게 출력하도록 합니다. C 언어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Int n, i는 정수 형태로 n과 i를 선언하라는 뜻이죠. 이 변수 n은 구구단 몇 단인지를 말하는 구구단에서 첫 번째 숫자고 i는 3, 1은 3, 3, 2, 6, 3, 3, 9 라고 할 때 바로 뒤에 있는 곱하는 수를 말합니다. 그리고 scanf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구단에 몇 단을 출력할 건지 입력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scanf 그리고 %d 10진수로 입력을 받는다는 뜻이고요. ampersand n 입력을 받아서 n에다가 대입한다는 뜻입니다. For i는 1부터 i가 9보다 작을 때 동안 돕니다. 그리고 i++ 그래서 i에 1씩 집어넣어 가면서 이렇게 증가시킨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i는 1, i는 2, i는 3, i는 4 이렇게 쭉 하다가 i는 9까지 가면 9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되고요. i에 10이 들어가게 되면 더 이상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구구단이 9단까지 출력되게 되는 그런 원리입니다. 자, 그리고 printf %d 곱하기 %d는 %d의 줄바꿈이라는 코드를 통해서 이 세 개의 변수를 입력받아서 이런 형태로 출력하고 역슬래시 n 줄바꿈을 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세 개의 변수를 차례대로 n, i, n 곱하기 i 이런 식으로 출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꼼꼼히 복습해보고 다음 문제에도 도전해보세요. 지금까지 비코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